지난 토요일에 우리 대한민국 경찰의 행태가 참으로 우려스럽습니다. 엄청난 수의 경찰들이 중무장을 하고 시위대를 파고들고 또 시위대를 조금 공간에 가두려고 하고 급기야 국회의원을 현장에서 폭행하고 도대체 왜 그러는 것일까요? 저는 팔십 년대 폭력을 유발하는 폭력경찰 그 모습이 떠올랐습니다. 사과탄 주머니를 옆에 찬 소위 백골단이 시위대를 무차별 폭행하고 연행하려고 대기하고 시위대들이 평화 시위를 하면 시위대 속에 경찰, 사법경찰, 프락치들이 침투해서 시위대를 가정해서 경찰에게 먼저 화염병 돌을 던지고 그걸 빌미로 시위대를 무차별 폭행하던 그 현장이 떠오릅니다. 경찰의 표정이 바뀌고 있습니다. 경찰 스스로 때문은 아니겠지요. 누군가가 지휘하지 않았겠습니까? 대한민국이 얼마나 퇴행하고 있는지 이제 거리에서 폭력적인 경찰의 모습으로 증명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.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세계에 자랑하던 모범적 민주국가 대한민국이 이제 독재화의 길을 가고 있다는 비난을 받는 데 더해서 이제는 거리에 우리 국민들이 표현의 자유, 집회 결사의 자유, 이 헌법상의 기본권을 행사하는 데서 조만간 경찰에 구타당하고 다치고 피 흘리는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. 토요일 노동자 집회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한 이유도 없는데 공연히 노동자들과 충돌하고 차선 문제로 공연히 다투고 밀어붙이고 그러다가 국회의원을 포함한 시위대를 난폭하게 대우하고 심지어 제가 보기에는 거의 폭행했습니다. 그러다가 결국은 또 노동자들을 연행하고 그 노동자들이 무슨 그런 심각한 불법행위, 폭력행위를 했다고 전원 구속하겠다는 방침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국민을 협박하는 것이겠지요. 그러나 국민들이, 이 나라의 주권자들이 그 폭력과 협박에 굴하지 않는다는 역사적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기 바랍니다.
군은, 군을 동원해서 전쟁을 유발하려 하는 것 같고 경찰을 동원해서 폭력을 유발하려 하는 것 같은데 대체 국정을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이유가 뭡니까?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력을 국민과 나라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사용해야지 자신들의 치부를 가리고 자신들의 부정행위, 사적 욕망을 채우는 데 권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주권의 주체인 국민들을 겁박하고 폭행하는 것입니까?